아멘. 오늘은 형통한 가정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오늘이 오월 이십이일이잖아요. 어제 오월 이십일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일부에는 거의 다 모르더라고요. 아는 사람이 한 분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오월 이십일일 날이 무슨 날이죠? 법정 공휴일은 아니지만 법적, 법으로 제정된 날입니다. 무슨 날이죠? 부부의 날. 권사님 아셨어요? 오, 젊은 분들도 모르시는데 <laughs> 부부의 날이죠. 그런데 왜 오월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인지 아십니까? 그, 그 숫자를 보면 또 손가락을 보면 의미가 있습니다. 둘이 하나가 됐다. 그래서 이십일일, 이십일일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하나가 됐다. 그래서 부부의 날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부부의 날을 누가 법으로 이제 제정이 되었지만 누가 발의를 했는지는 정확하게 찾아보진 않았지만 둘이 하나가 된다. 이 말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익숙하게 들어본 말인 것 같습니다. 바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 줄로다. 누가 발의를 했는지 제가 찾지는 못했지만 저는 분명한 것은 바로 성경적인 기초 가운데서 이 부부의, 부부의 날이 시작되었다고 저는 추측해보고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그런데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것, 둘이 하나가 된다는 건 여러분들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우리 앞에 계신 최장남 권사님, 집사님, <laughs> 둘이 하나가 된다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정상담의 권위자인 우리 김용태 교수님께서 그의 베스트셀러인 책인데 얼마 전에 저희 아내가 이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부부 같이 사는 게 기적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희 아내가 이제 그 과제를 해야 돼서 이 책을 읽었지, 뭐 부부관계 가운데 큰 문제가 있어서 이제 읽었던 책은 아닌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그 여러분들 책의 표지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일심동체는 환상일 뿐 부부는 둘이다. 여러분 어떻게 좀 해석이 되십니까? 서로 다름을 이해하면 관계가 회복된다. 다름을 인정할 때 둘이 하나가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완벽한 하나가 아니라 완벽한 하나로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여러분 처음, 처음 여러분들의 그 사진에 손가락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손가락 사진. 여러분들 저 사진을 보면 둘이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붙어있는 것 같지만 자세하게 따져보면 여러분들 두 개인가요? 하나인가요? 두 개이죠. 하지만 저 두 개가 하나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가정의 달을 맞아서 리서치 기관에서 참 많은 설문조사를 하는데 이번 주 저의, 어, 시선을 사로잡은 설문조사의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아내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겠다. 여러분들 이 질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겠다. 과연 몇 프로나, 몇 프로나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겠다는 결과가 나왔을까? 그런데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설문조사를 몇 년 전에 최초로 했어요. 그리고, 어, 지금까지 하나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의 그 리서치했던 것을 올해 다시 재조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겠다. 몇 프로나 다시 결혼하겠다고 했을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그 결과를 보기 전에 집사님들에게 한번, 권사님들에게 질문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속으로만 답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여러분들, 어, 그래프를 보면 남편들은 그래도 참, 어, 마음이 풍성한 것 같습니다. 꼭 다시 결혼하겠다가 사십오 퍼센트나 됐어요, 여러분들. 야, 참 우리나라의 남편들 참 아내를 많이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내들을 보면 꼭 다시 결혼하겠다가 몇 프로죠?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만이 꼭 다시 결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어져서 그 배우자들의, 어, 만족도 조사를, 이건 작년에 했던 그 설문조사인데, 여러분들 부부 사이 관계에서 만족하느냐가 여러분들 오십칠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가 여러분들 이 만족도 검사에서 만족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 가운데 오십일 퍼센트는 오십, 아, 오십칠 퍼센트가 만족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운데 여성들은 오십일 퍼센트가 만족하지 않았고 오십일 퍼센트가 만족을 했고 남성들은 육십삼 퍼센트가 만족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십 대, 육십 대가 만족도가 가장 낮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십 대는 오십일 퍼센트, 육십 대는 오십이 퍼센트가 만족을 했다. 여러분들, 지난주 금요일 날도 제가 잠시 설문조사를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나라 이십 대, 삼십 대는 결혼에 대해서 너무나도 무감각하고 또 결혼 이후에 그 가정을 꾸려나갈 때 자녀에 대한 소망이 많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결과로도 수치로도 그렇게 나타나는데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출산율이 최저조한 우리나라, 영 점 팔 퍼센트가량밖에 되지 않는 우리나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러분 가면 갈수록 가정에 대한 소망함과 가정에 대한 기대감, 가정에 대한 소망이 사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많은 가정학자들은 가정이 붕괴되고 있다, 가정이 위기를 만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부부관계, 부부와 자녀의 관계 가운데 어떻게 우리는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가질 수 있을까? 그러면서 저는 성경의 한 인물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인물에게 했던 그 단어가 생각이 났는데 바로 요셉입니다. 그리고 그 요셉에게 주었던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성도님들, 형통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형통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피피티 돌려주시고요. 형통은 여러분들 모든 일이 이런 뜻과 같이 잘 되어 간다는 의미, 이게 바로 사전적인 의미예요. 그러니까 흔히들 이야기하는 모든 일, 만사가 잘 되어가는 것을 우리는 세상에서 사전적인 의미로 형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 사전적인 의미와 조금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번영하다, 번성하다, 번창하다, 또한 주위를 번성케 하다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번영하다, 번성하다, 번창하다, 주위를 번성케 하다라는 그 축복, 형통을 받은 최초의 우리 성경의 인물을 보자면 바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만드시고 그를 통해서 복을 주시며 번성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 형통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복의 근원된 아브라함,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자손을 번성케 할 것이다, 번영케 할 것이다, 그리고 또 번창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약속은 나 한 사람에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나의 가족과 나의 이웃과 나라와 민족 가운데 계속적으로 흘러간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의 놀라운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형통의 축복은 여러분들 요셉의 때에 절정에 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셉은 요셉의 그 나라에 기근이 들자 자신의 형제 칠십여 명이 애굽으로 그 기근을 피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칠십여 명의 그의 가족들이 애굽을 빠져나올 때에는 바로 장령만, 장정만 육십만 명, 여러분들 모든 남녀노소를 합하면 이백만 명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 형통, 즉 번영과 번성과 번창케 됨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를 소망하는데, 왜냐하면 형통은요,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우리 가족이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형통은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직장 가운데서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형통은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번성케 되고 번영케 되며 번창하게 되는 그 복은 흘러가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부모님이 아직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나로 인한 형통함이 흘러 흘러서 그들에게 전달되는, 전달되도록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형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늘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형통과 하나님의 형통은 다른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아주 아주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절이 오늘 본문의 이 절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에요. 번영하다, 번성하다, 번창하다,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런데 삼 절도 동일하게 형통하다는 말을 쓰는데 이 형통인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과는 다릅니다. 영어로 success라는 단어를 쓰죠. 성공하다, 또 성과를 내다, 성공한 사람, 성공작이라는 말을 하죠. 여러분 성경에서는 우리의 눈으로 보는 언어로는 둘 다 형통인데 분명하게 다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자세히 보면 이 절의 형통이 먼저일까요? 삼 절의 형통이 먼저일까요?
이 절.
이 절의 형통과 삼 절의 형통은 인과관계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인과관계가 있냐면 이 절의 형통을 받으면 삼 절의 형통은 자연스럽게 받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절에 형통한 자가 되면 삼 절에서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삼 절의 형통을 무조건적으로 배척할 수는 없습니다. 아, 저 형통은 기복시간, 기복신앙이구나. 세상에서 말하는 형통이구나. 저 형통은 우리와 상관이 없구나 라고 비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저 삼 절의, 삼 절에서의 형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도 모두도 그 삼 절의 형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여러분들 그 원리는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원리가 무엇이냐면 이 절에서 번성케 되는, 번창케 되는, 번영케 되는 그 축복, 하나님께서 주는 그 형통함을 받게 되면 삼 절의 형통함은 자연스럽게 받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축복인 삼 절의 형통이 먼저가 아니라 이 절의 형통이 먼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형통의 원리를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형통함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형통한 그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형통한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영적 안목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영적 안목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영적 안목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위기는 있고요. 장애물은 시시각각 찾아옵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도, 가정 생활을 할 때도, 신앙 생활을 할 때도 이런 어려움은 언제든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과연 신앙의 자세, 복음의 자세는 무엇인가? 바로 그것이 형통한 가정을 세우는 핵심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핵심 가운데 첫 번째가 영적 안목으로 가정을 이끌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 주인 여호와께서
여러분 삼 절을 잘 한번 보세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근데 여기서 그의 주인은 누구죠?
하나님 예수
그의 주인 누구죠?
하나님 예수
여기서 그는 누구죠? 요셉. 그의 주인은 누구죠? 보디발이죠. 그의 주인, 그러니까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기서 그는 누구죠?
하나님
요셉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쉽게 이야기하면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다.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 바로 그 말이에요. 근데 이걸 누가 보았다고요? 보디발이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가정, 본문을 여러분들의 부모님들 그리고 자녀들, 남편과 아내들은 명심해서 기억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어떤 영적 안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남편과 아내가 어떤 영적 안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녀가 어떤 영적 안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녀가, 남편이, 아내가, 부모님이 형통함을 경험할 수도 있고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신앙이 없어요. 나는 신앙이 너무나도 어려워요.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신앙이 어렸을 때 더 순수하게 보인, 보이는 줄 믿습니다. 신앙을 잘 모를 때 그 속에서 더 선명하게 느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보디발은요, 시위대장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시위대장은 그 당시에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었고 또 한 가지는 시위대장, 그러니까 그 왕 옆에서 왕의 호위를 맡는 사람이 있기도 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뭐 경호실장 정도 되겠죠. 대통령 경호실장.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절, 여러분들 그 당시에는요, 절대 왕권을 가진 그 왕, 왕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왕과 같은 종교를 가져야 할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왕과 같은 종교를 가지지 않으면 왕 주위에서 왕의 가장 측근이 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왕이 하늘에 있는 태양을 신으로 섬기는데 그 부하가, 가장 또 측근에 있는 부하가 다른 물을 섬기는 사람이 신하가 될 수 있었을까? 아니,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왕이 믿는 그 신이 신하가 믿는 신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이방 왕들을 섬기는, 아니 이방 신들을 섬기는 그 왕의 가장 측근인 보디발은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애굽에 여러분 어떤 신이 있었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이 있죠. 그 재앙 가운데 그 재앙 하나하나가 다 그 당시의 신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제 모세가 애굽을 빠져나올 때 그 신들이 끊임없이 첫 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 세 번째 재앙, 그것은 하나님과 이방 신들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신들이 있었냐면 물이 나일강이 피가 됐죠. 물이 피가 될 때 나타났던 피의 신 나이러스, 또 개구리 재앙이 있었죠. 이 개구리 재앙은 헤크트라고 하는 이방 신이었습니다. 또한 이 재앙, 그러니까 우리 몸에 뭐 우리를 가렵게 하는 머리에 있는 이, 그 이 재앙의 땅의 신이 세비였습니다. 파리 재앙의 신성한 투구풍뎅이 신 키페, 케페라, 가축 전염병 때 나타났던 암소, 수소, 아프시, 페도어, 그 다음에 악성 종기, 악마의 눈을 가진 여러분이 타이폰이라는 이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박재앙, 대기의 신인 슈, 메뚜기 재앙 때 나타난 세라피스, 흑암 재앙의 태양신 라, 사람 생축에 처음 난 것이 죽었던 생명의 신 프타. 여러분들 이런 수많은 신, 우상들이 있었던 그 애굽. 그런데 애굽의 왕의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그 신하 보디발은 무엇을 보았다고요?
여호와께서 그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그 요셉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부모로, 남편으로, 아내로, 그리고 또 성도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영적 안목, 영적 분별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안목이 있다면 다른 길로, 잘못된 길로 가다가도 우리가 바른 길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우리의 영적 안목이 있다면 우리의 자녀에게, 가정에, 우리 부모님에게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중요한, 중요한 것인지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를 바라볼 때 영적 안목으로 바라보시는 더보듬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남편과 아내를 바라볼 때 영적 안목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믿음이 너무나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믿음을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영적 안목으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바로 영적 안목이에요. 그 영적 안목을 가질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삼 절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형통한 자가 되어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나은 사람에게 형통, 형통을 주시면 그 형통은 우리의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형통을 주시면 그 형통은 나의 가족들에게 흘러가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는 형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가정을 위탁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의 소유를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본문에서 여러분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말을 직역, 직역하면 요셉이 주인의 눈 안에서 은혜를 발견했다고 그렇게 직역할 수 있어요. 재밌는 말이에요. 주인의 그 보디발의 눈 안에서 은혜를 발견했다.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은혜를 발견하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일하기 시작해요. 너무나도 강팍한 것 같은 한 영혼, 도저히 변할 것 같은 한 영혼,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그 사람의 눈 안에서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서요, 보디발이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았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그의 손이라는 여기서 말이 상징적으로는 손이지만 원어적으로는 보디발이 요셉에게 모든 권한과 책임을 위임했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맡겼을까요? 오늘 성경을 보면
아니.
요셉에게 형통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위탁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디발은 요셉이 아닌 누구한테 위탁을 했다고요? 하나님께 위탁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복 주시는 하나님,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께 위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것이 바로 형통한 가정을 만드는, 형통한 가정으로 세워지는 축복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무엇을 위탁하고 있습니까? 사람에게 위탁하지 마세요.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가정을 한번 위탁해 보세요. 하나님, 지금 볼 때는 우리 가정이, 우리의 가족의 구성원이 너무나도 연약해 보이지만 그 사람을 바라보며 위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때 하나님께서는 형통함의 시작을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로 복음 안에서 우리가 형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통로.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형통함의 통로입니다.
형통함의 통로입니다.
나는 형통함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오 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그가 요셉
여러분들 여기서 형통함을 주셨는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어요. 한번 봅시다. 하나님께서 보디발을 위해서 형통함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요셉을 위해서 형통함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요셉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보디발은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였습니까? 아니었습니까? 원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었죠. 여러분들 애굽에서 어쩌면 이방 신들을 섬기는 그 왕과 가장 가까운 보디발. 그런데 여러분들 어떤 형통함을 주셨습니까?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러니까 누가 복을 받은 거죠? 결국, 결국은 보디발이 받았잖아요.
보디발
근데 그 보디발, 보디발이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을 누구를 위해서 주셨다고요?
요셉
요셉을 위해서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함의 복의 원리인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더보듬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 가운데서 복이 흘러넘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박운옥 자매를 통해서 그곳 가운데 놀라운 복을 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최정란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있는 곳 가운데 놀라운 복을 주셨더라. 아멘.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요셉을 통해서 주신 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더보듬교회가 이런 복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보듬교회가 이 원흥 지역에 있었는데 더보듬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 가운데 놀라운 복을 주셨더라. 아멘.
아멘.
이 더보듬, 이 원흥 지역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은 더보듬 교회를 위해서 이 지역 가운데 복을 주셨더라.
아멘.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 여러분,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 절 말씀에서 또 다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좀 발견했는데 오 절을 보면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러분들 언제부터 하나님의 복이 형통하게 임했다고요? 어떤 때부터? 주관하게 한 때부터. 주관하게 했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맡겼다는 거예요. 무엇을 맡겼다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보디발이 요셉에게 맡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디발이 왜 걱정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에게 맡겨서 우리의 가정의 재정이 마이너스가 되면 어쩌지? 그럼 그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요셉이 과연 우리 가정을 잘 맡을 수 있을까? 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보디발은 맡겼는데 주관하게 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거냐면, 여러분, 우리가 자꾸 생각에 그치면 할 수 없어요. 과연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까? 과연 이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실까? 여러분, 하지만 그 길을 걷는 그때부터, 그 결정을 하고 그 실천을 하는 그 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배가 한 척이 있는데 어떤 한 사람이 그 배를 탈까 말까 고민합니다. 그래서 선착장에서 그 배에 한 걸음을 떼냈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그때 막 출발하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착장에 남든지 배에 올라타든지. 그런데 배에 올라타야지 고기를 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렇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관하게 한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줄 믿습니다. 주관하게 한 그때부터 하나님의 그 형통함은 놀랍게 보디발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더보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형통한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형통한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첫째는 영적 안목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정을 위탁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통로가 돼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들, 이 말씀 붙잡고 우리들의 가정이 형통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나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형통함이 흘러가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형통함의 통로가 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때 그때 역사할 줄 믿습니다.